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뭐 초임 사관들도 이제 선박에 승선하고 뭐 실습도 가는 친구들도 있고 후배들도 있습니다. 저희 승선 전에 치과 치료를 받아야 되나요? 당연히 치과 치료는 받아야 됩니다. 왜 치과 치료를 받아야 되나요? 저희 그 선박에 승선하면 병원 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병원. 특히 이제 외국을 가면 저희 이 치과 시설이 저희보다 너무 후져요. 특히 미국, 저희 선진국이 미국이잖아요. 미국이나 이런 데도 우리나라만큼 치과 기술이 스페셜하지 않아요. 우리나라가 정말 싸면서 스페셜리스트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진짜 약간 뭐 치통이 있다든지 아니면 약간 썩었어요. 이가 썩어가지고 좀 있어요. 그거 그냥 바로 한국에서 3일이면 그 뭐지, 레진 덮어 씌운다든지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3일도 안 걸리죠. 한 이틀, 3일 뭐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거 이제 참고 외국에 갔다가 승선했다가 그 이빨 뽑을 수가 있어요. 저희 이제 이는 영구치는 한 번 딱 뽑히면 이제 임플란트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최대한 이는 아껴 써야 돼요. 뭐 이렇게 썩으면 다시 이거 긁어내고 뭐 레진 넣든 뭐 금리빨로 만들든 아니면 크라운을 하든 뭐 이런 식으로 다 하는데 외국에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아, 외국에서 어떤 친구들 보니까 뭐 크라운도 하고 그 레진도 하고 비싸긴 비싸더라도 다 하던데요. 당연히 외국도 크라운 할 수 있는 기술도 있고 레진 할 수 있는 기술도 있어요. 하지만 회사에서 저희 선박은 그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희 만약에 입항하고 출항 시간이 24시간 이하인 곳이 너무 많거든요. 그리고 그 만약에 레진을 한다 하면 저희 보통 하고 바로 될 수도 있는데 바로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 삼기사 또는 이제 실기사 이빨 레진 때문에 선박 스케줄을 늦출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아프면 그냥 뽑아요. 특히 후진국일 경우에는 그냥 조금 아파도 그냥 뽑거든요. 그러면 진짜 23살에 벌써 영구치 하나 없어지면 진짜 안 좋잖아요. 그래서 항상 저는 승선하기 한 달 전에 치과를 가요. 아니, 저는 딱 내리면, 그러니까 승선하고 하선해서 집에 오면 이제 의료보험 혜택이 되는 순간 저는 바로 치과 예약을 해요. 치과 예약을 해서 그 스케일링하고 그 이제 썩었는지 안 썩었는지 검사하고, 만약에 조금 이상이 있다 그러면 치료를 해요. 근데 저도 이 치과 치료 이제 단골한테만 계속 가거든요. 그래서 거의 뭐 요걸로만 끝나요. 그래서 한 2만원, 뭐 2만원 네 끝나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한번 승선하기 전에 치과를 가야 되는지 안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봤고, 그리고 너무 겁먹어서 치과 관련 보험을 들어야 되나요? 안 들어야 되나요? 이런 거 많이 물어보거든요. 저는 차라리 치과 보험은 안 들었으면 해요. 왜냐하면 그 돈 모아가지고 그 뭐 QQQ나 S&P 500 사가지고 계속 모아두세요. 계속 모았다가 치과 임플란트 하는데 요즘에 진짜 100만 원도 안 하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현금 박치기 하는 게 더 낫습니다. 괜히 치과 보험 들지 마시고요. 저는 보험을 좀 안 좋아해요. 보험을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실비는 꼭 드시고, 혹시나 가족이 있다, 가족이 있는데 우리 와이프가 나 없으면 진짜 굶어 죽는다, 그러면 이제 종신보험 정도는 하나 가입하는 게 좋은데, 종신보험도 별로 제 생각에는 그 투자 목적으로는 진짜 안 좋은 상품이죠. 그냥 진짜 우리 와이프 한 3년간 그래도 빨리 그 취업할 수 있게 그 동안에 이제 쓸 수 있는 돈을 제 종신보험에 그 해놨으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